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러니까 우리 핫썰 채널의 어, 전설 잠자리녀 다들 기억하시죠? <laughs> 그 잠자리녀에 필적할 만한 어, 제이의 잠자리녀 모시고 왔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주작 아닌가? 어, 이런 의심이 살짝 들어요. 어, 그 정도로 어지럽습니다. 그런데 어, 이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넓고 또 거기다가 그지 같은 혼미함으로 가득 차 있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뭐 돈 냄새가 난다, 뭐 그런 어, 그런 걸로 좀 넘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보죠. 제목. 여러분, 제가요 술 마시고 친구의 남자와 실수로 한 번, 아니 딱 두 번 잠을 잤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실수거든요. 왜 용서를 안 해주는 걸까요? 원제, 친구의 남자와 실수로 잤어요. 제목 그대로입니다. 제가 친한 친구의 남자와 잤는데요. 정확히는 어, 친구 애인이 아니고 친구가 지인에게 소개를 받은 남자였어요. 근데 사실 이게 나름대로의 이유가 또 있거든요. 우선 상황을 먼저 설명할 테니까 좀 보시고 제 친구에게 용서받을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아, 그리고 방탈하는 거 정말 죄송합니다. 하, 그러니까 저에겐 정말 친한 친구 두 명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베프 그 이상인 친구들이죠. 그리고 얘들은 일란성 쌍둥이인데 중이 때부터 스물여섯 살인 지금까지 십 년 넘게 쭉 인연을 이어온 세상 그 누구보다 친한 친구들입니다. 둘 모두 다요. 서로의 가족들과도 되게 친하죠. 그냥 절친 이상입니다. 그랬는데 어, 그러니까 저는 약 일 년 전에 아빠를 잃었고요. 이 친구들은 최근 얼마 전에 할머니를 잃게 됐습니다. 어릴 때부터 엄마 없이 할머니 손에 자라온 애들이고 그런 만큼 할머니를 끔찍하게 여겼던 친구들이라 엄청 많이 힘들어 했는데요. 그럴 때마다 저희는 함께 울면서 또 위로도 하고 그렇게 의지를 했었습니다. 정말 그 정도로 소중하고 귀한 친구들인데 제가 그만 술에 취해 너무나 큰 실수를 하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한 달 전에 얘들과 같이 술을 마시다가 다들 많이 취해 있었는데 이때 친구가, 그러니까 쌍둥이 중에 동생이 잠시 누군가와 통화를 하고는 최근 자기가 지인에게 소개받은 오빠 집에 가서 술을 더 먹자고 하길래 그냥 좋다고 따라갔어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정확히 짚어야 할 점이, 저는요 얘가 소개받은 사람이라고 말한 거 절대 이거 변명이나 거짓이 아니라 기억이 안 납니다. 그냥 아는 오빠인 줄 알았어요. 여하튼 그 집에 가서 한 시간 정도 술을 더 마셨는데 이렇게 다들 만취를 했고 결국 친구들이 집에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자리에서 일어나 그 집에서 빠져나왔습니다. 참고로 나가기 전에 다들 택시를 불렀어요.
그렇게 그 친구들이 먼저 택시를 타고 갔는데 이상하게 제가 부른 택시가 너무 안 오는 겁니다. 그래서 뭐야 싶어가지고 전화를 해봤더니, 하, 그러니까 이 얘기를 여러분들이 믿기 힘드시다는 거 저도 알지만 이거 진짜예요. 기사님이 길을 헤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잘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이게 저도 워낙 술에 취해 있다 보니까 정신도 좀 혼미하고 혀도 잘 안 돌아가서 계속 대화가 잘 안 됐어요. 결국 급한 대로 다시 그 집으로 가서 문을 두드렸죠. 그러자 그 친구가 소개받은 오빠하고 또 그 오빠의 친구가 같이 나오길래 대충 상황을 설명했고 대신 위치를 좀 알려달라 이러면서 전화를 바꿔줬는데 이 오빠들이 어? 그래? 차라리 잘 됐네. 어, 술 더 마시자. 이러면서 전화를 그냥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들어가가지고 <laughs> 술을 더 마셨고 또 어쩌다 보니까 결국 친구가 소개받은 그 오빠랑 잠자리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일어났는데요. 전날 그 과음 때문에 그런 건지 진짜 속이 너무 안 좋아서 계속 구토를 했고요. 힘도 쭉 빠지는 바람에 도저히 집까지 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집에 하루 더 같이 있었어요. 컨디션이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막 장염, 몸살처럼 말이야. 그리고 바로 여기서부터 문제가 되는 게, 그러니까 그 집에서 그 오빠와 같이 있던 와중에 친구한테 카톡이 오더라고요. 그런데 그 내용이, 야, 내가 소개받은 오빠 네가 보기에는 어때? 이렇게요. 하, 순간 진짜 아차 싶더라고요. 그냥 아는 오빠가 아니라 소개받은 사람이었구나라는 거, 이런 생각이 들면서 순간 머리가 백지로 변해버립니다. 그런데요, 이런 소리까지 들었지만 도저히 집에 갈 수 있는 컨디션이 아니라서 그냥 기억이 잘 안 난다, 잘 모르겠어 등등등 장난스레 답을 했고, 그렇게 하루 더 그 집에 오빠랑 같이 있게 됐습니다. 하, 정말 후회가 돼요. 거기서라도 정신을 차리고 멈췄어야 했는데 제가 정말 미쳤나 봅니다. 그 이후에 연락처를 주고받고 그 오빠를 다시 몰래 만나가지고 또 그렇게 잠자리를 가졌, 잠자리를 가졌어요. 그리고 제가 그렇게 하던 와중에 아무것도 모르는 제 친구는 그 오빠와 지속적인 연락을 하고 있었고, 그렇게 친구가 이 오빠에게 마음이 커져가는 거, 그거를 저도 분명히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그 오빠와 주고받은 카톡을 캡처해 보내면서 막 자랑도 했고요. 행복해 보였으니까. 그걸 모를 리가 없지요. 제가 다 알죠. 참고로 여러분, 이거는요 절대 거짓이 아니고요. 저는 그 오빠 잠자리를 했다는 것 빼곤 별다른 감정이 없었어요. 하지만 지은 죄가 있으니까 죄책감이 자꾸 들었는데, 그래서 친구한테 정말 정말 많이 미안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대로 말할 용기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까 처음에도 살짝 언급을 했지만 우리가 무슨 보통 친구 사이도 아니고 서로가 힘들 때 늘 기대고 의지하며 또 위로를 했던 친구니까 그런 친구를 저는 절대 잃고 싶지 않았거든요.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그냥 조용히 아닥하고 있었는데, 그랬는데 바로 이틀 전에 톡 하나가 날아들더라고요. 다른 내용 단 일도 없이 그냥 딱 한 문장.
야, 솔직히 말해. 너 그날 집에 갔던 거 맞아? 하, 이걸 보는데요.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더라고요. 도대체 이걸 어찌 알았나 싶고, 여하튼 그래가지고 바로 그 오빠에게 전화를 걸어서 이거 어쩔 거야? 오빠가 말했냐? 등등등 이런 걸 따지면서 거의 한 시간 넘게 통화를 했던 것 같네요. 그러자 이 친구가 다시 톡으로 지금 니들 모두 통화가 안 되는데 뭐냐? 둘이 통화 중이냐? 딱 이러길래 너무 놀라서 아니야, 다른 사람이랑 통화한 거야 이렇게 말한 후에 바로 사과를 했습니다. 꽁꽁아, 정말 미안해. 할 말이 없어. 근데 너무 취해가지고 나도 모르게 그랬던 거야. 그리고 나 그냥 네가 아는 오빠인 줄 알았지. 진짜 그건 몰랐다. 등등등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그래? 그래 좋아. 처음은 몰랐다고 치자. 근데 그걸 나중에라도 알았으면 바로 멈췄어야지. 왜 사람을 병신으로만 만들어? 그렇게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날 지켜보면서 니들 둘이 희덕거리니까 어때? 재미가 좋더냐? 내가 그 새끼 얘기할 때 너 참 즐거웠겠다? 등등등 막 이런 오만 소리를 다 하는데 대꾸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러다가 제가 살짝 물어봤어요. 근데 이거 어떻게 알게 된 거냐고. 그러자 <laughs> 그러자 친구 하는 말이 그래요. 아예 모르는 사람이 에스엔에스 가짜 계정을 만들어서 그랬대요. 그 두 사람 잠자리 가진 거 알고 있습니까? 그 남자가 술 마시다 취해가지고 실수로 나한테 그 얘기를 했는데 나도 예전에 그런 일을 당해본 사람이라 이런 일 절대 두고만 볼 수 없어가지고 이렇게 알리는 겁니다. 뭐 대충 이런 식으로 말을 해주더래요. 이제 어쩌면 좋을까요? 용서는 못 받는 걸까요? 참고로 저희들 단톡방에서 쌍둥이 언니도 나가버리고, 아니 근데 얘는 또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어? 상처를 많이 받았어. <laughs> 상처를 많이 받은 걸까요? 아, 그리고 이 친구가 사실 얼굴도 되게 이쁘고 성격도 좋은데 최근에 살이 좀 많이 쪘어요. 뚱뚱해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자존감이 좀 바닥이거든요. 그리고 그게 스트레스였는지 정말 툭하면 그랬어요. 남자들은 나를 싫어해. 뚱뚱한 나를 싫어한다고. 이런 부정적인 말을, 말을 했었는데 혹시 제가 이 친구 자존감을 더 낮게 만든 걸까요? 아니 근데 저도 좀 억울한 건 막말로 얘 뭐 남친도 아니고 그냥 소개받은 사람일 뿐인데 거기다가 저는 그걸 몰랐던 거고, 그런데도 이게 용서받지 못할 행동인 걸까요? 저랑 그 오빠가 얼마나 큰 실수를 한 겁니까? 일단 친구에게 날아온 카톡 첨부할게요. 보시고 제가 용서받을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네가 그날 술 먹고 실수하고 나한테 솔직히 말을 해줬다면 나는 그냥 넘어갔을 거야.
그 자식이랑 연락 안 하면 그만이니까. 그때 내가 그 자식한테 딱히 무슨 감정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고 계속 연락을 하다 보니까 대화 코드 잘 맞고 통하는 게 있어가지고 마음이 커졌던 건 사실이지만 네가 진작에 나한테 그 얘기를 해줬다면 나는 감정 소비할 일도 없었겠지. 네가 그냥 나 병신 만든 거야. 난 아무것도 모르고 그놈이랑 장난치면서 연락하고 희덕대고 안 그래도 나 자존감 낮은 거 알면서 너는 그냥 날 농락한 거라고. 내가 더 괴로운 게 뭔 줄 알아? 그 자식은 안지 얼마 안 된 사람이고 그냥 끊어버리면 돼. 근데 너는 아니잖아. 우리 서로 아프고 힘든 일 최근에 같이 겪었고 그럴 때마다 서로 의지했던 친구인데 너는 나를 무시하듯 그날 말고 또 그놈을 만났지. 지금도 마찬가지야. 네가 그놈이랑 통화를 한 건지 아니면 딴 놈이랑 통화를 한 건지 난 모르겠는데 만약 딴 놈이랑 통화 중이었어도 그래. 지금 이런 상황이면 네가 나한테 정말 미안하다면 전화 끊고 바로 나한테 전화해주는 거 그게 맞는 거 아닌가? 내가 지금 더 화나는 게 뭔 줄 알아? 이런 상황임에도 난 너를 잃어버리는 게 더 상처라는 거야. 그렇다고 너를 용서하기도 힘들고. 근데 너는 지금 나한테 소중한 너를 너 스스로 잃게 만들었고 나한테 큰 상처를 준 거다. 꽁꽁아, 그날 네가 실수를 했으면 그걸로 말았어야지. 나한테 말해줬어야지. 그러면 나는 너를 용서하고 그 자식이랑 연락 안 하고 말았어. 난 그냥 그동안 병신짓 한 거야. 진짜 실망이다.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러냐? 걔랑 실수한 다음날 나랑 그놈이랑 소개받은 사이라는 걸 알았더란가면, 알았더라면 거기서 멈췄어야지. 왜 또 해? 댓글 일 번. 야! 쌍둥이가 단톡방에서 왜 나갔는지도 모를 지능인데 뭐 알려줘봐야 알아듣기나 하겠냐? 어? 여하튼 보통 사람은 실수로 잠자리를 가지진 않아. 그런 만큼 너는 그 시점에서 이미 보통의 사람들과는 어, 도덕성 자체가 다르다는 거다. 혼미한 거지. 무엇보다 미안한 마음이 단 일도 안 느껴지는데 그러니까 까불지 말고 그냥 네 알대로 해. 그 짓거리 말고 나한테 뭐 진심이라는 게 따로 있냐? 깔깔깔. 이 번. 진짜로 실수라 생각을 했으면 그날 정신 차렸을 때 암만 죽을 지경이어도 그래. 끼어서라도 나왔어야지. 원나잇도 아니고 또 만나 오빠 이지랄 해놓고 실수는 무슨 실수야. 발정이지. 삼 번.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핑계로 그냥 네 꼴리는 대로 막 사는 것 같은데 말이죠. 그냥 계속 그렇게 사세요. 대신 어, 성병 검사 자주 하시고 피임 잘 하시고요. 사 번. 야, 이거는 뭐 아예 내가 없구만? 그렇구만. 진정한 꼴통이다. 어. 오 번. 헐, 이거 완전 싸패 아닌가? 하루만 더 있었단 말에 소름이 쫙 올라오네. 아니 정말 친구 맞아? 아니 친구로 생각은 한 거니? 그리고 뭐? 쌍둥이 언니는 왜 나갔냐고? 야, 이 미친. 야, 이거는 쌍둥이가 아닌 다른 평범한 친구에서도 그래. 너같이 행동한 년이 같은 방에 있다. 그럼 바로 나간다. 그냥 솔직히 말해. 그 뚱뚱한 친구에게가 아니고 너에게 넘어오니까 그 기분 말로 다 표현 못하겠지. 짜릿해가지고 아주 그냥 미쳐버리겠지 그냥. 그렇지?
아, 이런 것도 사람이라고 우리랑 같은 말을 쓰고 있네. 잘 들어. 너는 소중한 친구 둘을 잃은 거고 그 친구는 돌아가신 할머니가 도우신 거다. 왜? 너 같은 거랑 계속 친구했다가 나중에 남친 아니지 친구 남편하고 잠자리를 해도 저 진짜 딱 한 번 실수한 건데 그게 그렇게 잘못한 겁니까? 술 취해서 그랬던 건데요. <laughs> 근데 사실 그 다음날 또 한 번 더 하긴 했어요. 근데 실수인데 흠, 어떡해? 딱 이지랄 하겠지. 감히 아니라고 할 수 있겠니? 대댓글. 야! 소름 돋을 정도로 뭔가 딱 느낌이 오는구만? 딱 한 번의 실수라고요. 대헷. 아, 어지럽습니다. 어지러워. 아, 그리고 이건 다른 얘기인데 가끔 댓글에 핫썰님은 어떻게 이런 걸 이렇게 잘 찾아오세요? 뭐, 재주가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칭찬들 해주시는데 사실 이건 재주가 아닙니다. 노력이죠. 음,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그 이상으로 제가 이거를 찾기 위해 노력을 합니다. 그냥 잠자는 시간 빼고는, 영상 만드는 시간 빼고는 계속 이것만 찾는다고 보시면 돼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어? 침대에 누워가지고 폰으로 보면서 말이야 되게 편한 거야. 그러면 뭘 해야 되냐? 좋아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음, 감사합니다.